안녕, 나는 기상이야. 나와 함께 기상청의 기상관측 장비를 알아보자. 관측을 통해서 기온, 바람, 구름 등 현재 날씨 모습을 정확히 알 수 있게 되고, 관측은 날씨를 예보하는 데에도 기초가 되는 중요한 과정이야. 여기는 강릉시에 위치한 강원지방기상청에 있는 관측 장소의 전경이야. 여기서 먼저 저기 높이 솟아있는 측지탑부터 설명해줄게. 측지탑에는 여러 가지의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어. 먼저 가장 위에 설치되어 있는 건 풍향계야. 바람이 어디에서 불어오는지를 관측하는 장비로 풍향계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람이 불어오는 바람으로 보면 된단다. 풍향계 옆에는 풍속계가 있어. 회전하는 속도가 바람의 세기에 비례하는 점을 이용하여 바람의 속도를 관측하는 장비란다. 아래쪽에는 먼저 차광통이 있는데 이 안에는 습도와 온도를 측정하는 장비가 들어있고, 그 옆에는 강수유무 센서 장비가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졌는지를 관측을 하고 있단다. 다음은 강수량계를 설명해 줄게. 강수량계는 눈이나 비의 양을 관측하는 장비야. 이곳에 설치된 강수량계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물을 통해 모아서 그 무게를 재는 방식이야. 다음은 운고울량계를 알아볼게. 레이저를 구름에 쏘아 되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해서 구름의 높이인 운고를 측정하고, 구름의 양을 의미하는 울량은 하늘 사진을 찍어서 그물 눈마다의 구름의 양을 합해서 측정이 된단다. 마지막으로 시적연첨계야. 가시거리를 측정하는 장비지. 측정 원리는 빛의 산란 현상을 이용하고 있고, 빛의 이동을 방해하는 물질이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하고 이를 가시거리로 변환하고 있어. 그 외에도 땅속의 온도를 측정하는 지중 온도계와 태양 복사 에너지를 측정하는 일사계, 일조계 등 많은 장비들이 있단다. 21년 기준으로 강원도에 이러한 기상관측소가 91개나 있으니 여러분들 가까운 곳에도 하나쯤은 있을지 몰라. 혹시 주변에 기상관측 장소를 보게 되면 오늘 내용을 떠올려주면 기상인은 뿌듯할 거야. 다음에는 하늘 높은 곳은 어떻게 관측하는지를 알려줄게. 기대해봐.